이스라엘에 성실히 살아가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존경받는 랍비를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앞으로 제 삶을 더 행복하게 하고 모든 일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스라엘의 랍비가 대답했습니다.
하는 일이 잘 되고 행복하게 살려면 지금처럼 성실하게 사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청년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제 일에 최선을 다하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이 불안하고 잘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만 더 하면 됩니다. 죽는 날까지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세요.
청년이 놀라 물었습니다.
네? 도움이라고요?
랍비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사람은 어릴 때 부모의 도움을 받고 조금 자라면 선생님의 도움을 받지요. 늙어 죽을 때도 이웃의 도움으로 장례를 치릅니다. 그런데 청년 때에는 조금 힘이 있다고 도움을 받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때가 가장 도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랍비가 이어 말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겸손하게 자신을 도움이 필요한 존재로 여긴다면 그것이 가장 훌륭하고 멋진 삶이 될 것입니다. 사실 도움 없이도 살아가는 존재가 있지요. 개나 돼지 같은 짐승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은 다릅니다. 우리는 서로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도움받고 살아가는 삶, 그것이야말로 참으로 고상하고 귀한 존재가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게으른 사람은 어쩌면 자기 팔뚝만 믿고 도움 없이 살려는 사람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도움받고 살아가는 인생은 하나님의 도움과 이웃의 도움 속에서 비록 부족하고 연약해도 오히려 훨씬 더 부지런한 삶을 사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게으른 사람 세 번째 이야기에서는 도움을 잘 받아낸 길복자 씨의 이야기와 도움이 왔을 때 잘 받아내지 못한 주술자 씨의 이야기를 통해 도움을 받는 실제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